아씨.
아, 냄새!
씨발 새끼.
잘라 잘라 잘라.
자르면 너의 불국도
예.
오, 사,
잘라.
랜, 랜선에서 향 나왔다.
삼, 이, 일, 시작.
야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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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왜?
고. 아, 시작해, 시작해.
오.
야, 왜 참, 왜 전체 화면으로 안 하냐?
건우야 나 저것 좀 볼게. 미안하다.
나도 보고 있어. 이미 매크로 돌려놓고 보고 있는데.
오, 피 안 달아. 미쳤다.
어, 안 아파?
야, 맞, 야 별로 안 맞는데?
뭐야, 김강남 왔어.
야, 쟤, 야, 쟤 나방콜 안 하는데?
상대 상대 개 못하는데?
아, 하네?
상대 개 못하는데?
나만컨 존나 하는데 미용신? 하고 있구나.
아니, 때리면서 좀 느려.
쟤 나방권이 너무 느린데?
어, 맞아.
너무.
좀 느려.
이 새끼 지금 세 칸 같, 한 일곱 칸일 것 같은데
이겼다 이거. 그냥 이겼다.
아, 근데 이거 성현이가 학원 보고 있으니까 쟤네 해건 걸면 알아서 해, 성현이가.
얘 상대. 그러니까
일곱 칸이 아니라 쟤 지금 다섯 칸 정도야. 미안한데.
그러니까 나만컨 존나 실수했어 이 새끼 초반에.
지금 쳐맞은 걸 보면은 대여섯 칸이야.
<laughs> 이 새끼 존나 귀여워.
지금 이제 지금 이제 다섯 칸 반.
근데 먼, 먼스가 구석에서 살짝
이제 다섯 칸 반.
야, 템, 템 튀기는 거 아니야?
꼬부기 빠질 때는 딱 되겠다. 이거 빠지, 야, 먼스 구석에 냅두고 힐 치고 오면 게이득.
님 실수만 하지 마요 나만컨.
뭐야 힐 치겠다.
백이텐 꼬봉님은
아, 힐, 힐 못 치게 이렇게 붙네.
백이텐 크리를 용검
그러고 보니까 먼스는 힐이 없네.
맞네.
그래, 짝대기 두 개네.
어차피 이거 님이 이겼음 꼬봉님아.
어, 잠깐만.
개 털었네 이거.
힐 안 쳐지잖아 어차피.
이거 원래 못, 아니, 이거 저 사람이 못하는 거야? 아니면 꼬분 형이 잘하는 거야?
꼬, 꼬, 꼬부기가 잘해, 꼬부기가 잘해.
어.
꼬봉님 혹시 나방권
꼬북이 나보다 못하는 것 같은데.
어어어, 존나 많았어, 방금.
아 괜찮아 반칸 달았어.
꼬봉님 혹시 나방권 매크로예요?
어어어!
어, 뭐야?
아니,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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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학원 키고 있잖아.
야, 꼬부기 몇 칸이야, 얘들아?
얘 수 먼저
거기 세 칸.
세 칸, 세 칸, 세 칸.
세 칸 세 칸.
세 칸?
예상 이 내고도 피풀인데?
세,
피풀은 아니야.
피풀은 아니야 솔직하게.
아, 수,
걔도 쟤도 똑같아. 피 네 칸, 네 칸, 세 칸이야.
그러니까
간당간당 할 텐데?
수 언제 쓰냐 이 새끼.
그거 왜 수업 안 쓰냐?
이거 자연회복, 자연회복 노려야 돼. 자연회복. 제 수업 지금 안 써도 돼. 자, 지금 네 칸 있을 거야. 얘 존나 위험해.
어, 이게 새벽 투기장이지.
이거 질 수도 있다. 졌다.
야야야야 속성 아니
와, 어, 와, 와.
아이고. 피, 피풀이야. 봐 말했잖아.
피풀이야, 왜?
쟤 그 구석에서 그래, 구석에서.
야,
뭐야,
저 나방, 자동
잘한다.
창고 뭐냐?
나방 아니야?
피풀.